안녕하세요 우리 연습니용고반 여러분들 오늘은 삼성의 갤럭시 일본 광고를 보면서 일본어 문형과 청해 연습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중요 문법 포인트입니다 첫 번째 가정법 나라 일본어의 가정법에는 타라, 토, 바, 나라가 있는데요 오늘은 이 중에서도 나라 가정법에 대해서 집중적으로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나라 가정법이 사용되는 특별한 경우가 있는데요. 우선 실현 가능성이 희박한 사실의 가정을 나타낼 때 나라를 씁니다. 예를 들면 와타시가 토리나라, 내가 세라면 음아에 가와레르나라, 다시 태어날 수 있다면 과 같이 실현 가능성이 희박할 때 사용을 합니다. 두 번째, 나라는 대화의 주제를 나타낼 때 쓰는 가정법인데요. 예를 들면 야마다상 이마 도코니르 야마다씨 지금 어디에 있니? 야마다상나라 이마 도서관이 이리요. 야마다 씨라면 지금 도서관에 있어. 와 같이 핵심 주제를 나타낼 때는 나라 가정법을 씁니다. 나라 가정법이 쓰이는 세 번째는요. 가장 시험에 많이 출제되는 표현인데요. 상대의 말에 근거한 자신의 의지나 판단, 추천 등을 나타낼 때 사용됩니다. 예를 들면 아나타가 이끄나라 와타시 모이끄 내가 가면 나도 갈게라든지. 니혼구나라 현쌤. 일본어라면 현쌤과 같이 사용이 되어집니다. 두 번째 문법 표현은 너무뭐뭐하다의 스키르인데요. 스키르를 만드는 방법은 형용사, 형용동사 어간, 동사, 마스형에 접속합니다. 예를 들면 비싸다 타까이는 타까 타카 스기르 너무 비싸다. 간단하다, 간단다는 간단 스키르, 너무 간단하다. 먹다 타베르는 타베 다베 스기르 너무 많이 먹다. 이렇게 만들 수 있습니다. 참고로 쓰기는 동사 쓰기에서 온 명사 표현으로 쓰기, 지나침 명사입니다. 그럼 광고를 봐 보도록 할까요? 에어 컬러 새로운 갤럭시. 이맘때 캔과에 되つながらなかったとこも 스타링크 다이렉트ならつながる. めっちゃよれ AI 2. ガラッとしたら超でっかいしかも軽すぎ薄すぎ薄新しいギャラクシー」Z「Z ットハールド」ン a u スターリンクダイレクト対応 au のお店で試して au から新しいギャラクシー今まで圏外でつながらなかったとこも au スターリンクダイレクトならつながるだからジェミニに相談も、うん、出てきた見せて 折りたためちゃってコンパクトなポケットサイズ。ちっちゃ。<ー>新しい Galaxy Z Flip 7 AU スターリングダイレクト対応。AU ユーザーは追加料金なし。AU から新しい Galaxy。今まで店外でつながらなかったとこも。AU スターリングダイレクトならつながる。めっちゃよれる AI 2ー。 だたら超でっかいしかも軽すぎ薄すぎ薄<っ>うん新しいギャラクシー」Z「ジットハールドン au スターリンクダイレクト対応 au のお店で試して au から新しいギャラクシー今まで圏外でつながらなかったとこも au スターリンクダイレクトならつながるだからジミニに相談もあ、うん、出てきた見せて 折りたためちゃってコンパクトなポケットサイズ。ちっちゃ新しいギャラクシー。Z フリップ7。au スターリンクダイレクト対応。au ユーザーは追加料金なし。ヒョンスメ、설명과함께볼까요 ?au から新しいギャラクシー。からモンモエサ부터。新しい、새롭다。au から新しいギャラクシー。今まで県外で繋がらなかったとこも。 이마마대 지금까지 켄가이 권외 대 어디어디에서 장소의 조사입니다. 지나가라나깠다 이어지다 연결되다 지나가르의 부정형의 나이가 와서 이어지지 않다 지나가라 나이가 되었고요. 여기에 행용사의 과거형 카다가 와서 지나가라나깠다 이어지지 않았다가 되었습니다. 토꼬 도꼬, 도꼬로의 줄임말로 곧 장소란 뜻입니다. 모 모모 도 이전까지 견해에 뜻나가라 않았던 곳도 영웅 스타링크 다이렉트 나라 여기서의 나라는 앞서 설명드린 세 번째 표현의 뜻으로 몸모 라면의 가정법인데요 이 내용의 핵심의 주제를 나타낼 때 쓰는 가정법입니다 뜻나가루 이를 계자에 한자를 쓰고 이어지다 연결되다 맺어지다의 동사입니다. 요요 스타링크 다이렉트 ならながる 멨챠 요레루 AI 2. 멨챠 정도가 지나침. 요레루 접근하다 다가가다 요류의 가능형으로 요레루 접근할 수 있다 다가갈 수 있다의 뜻입니다. 멨챠 요레루 AI 2. 피레. 바깥도 했たら 超でっかい. 바캇토 입 등이 크게 벌어진 모양을 말합니다. 시타라 하다스르의 가정법 따라가 와서 시타라 한다면 이란 뜻이 되었습니다. 초 뛰어넘을 초자의 한자를 쓰고 엄청의 뜻입니다. 데까이 엄청나게 크다 오 키의 속어입니다. 바깥도시라초 데까이? 시카모 가르스기 우스스기. 시카모 게다가. 가르 수기 가벼울 경자에 가볍다 가르이에 이를 떼고 쓰기를 붙여서 가르 수기 너무 가벼움의 뜻입니다. 으스스기 얇을 박자의 한자를 써서 으스이 얇다 형용사의 이를 떼고 쓰기를 붙여서 으스스기 너무 얇음의 뜻입니다. 시가 너 가르스기 으스스기 으스 새로운 갤럭시 <놀람> Z 하드 1000원 에유 스타링크 다이렉트 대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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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이 유스파 링크 다이렉터 다이 유 에이 유너미 세대 터미 세대 5미세 가게 앞에 오는 그 대상을 예쁘게 표현하고 높이는 미화어입니다. 터미 세대 시험해 보다 터미 세의 가벼운 명령형에 태가 와서 터미 세대 시험해 봐, 시험 삼아 해봐란 뜻이 되었습니다. 에이 유너미 세대 터미 세대 에이 유 가라 아들아씨 연락 스이 응어만에게 응가야 될수 있는 거라는 커트아토 에이유 스타 링크 다이렉트노라 쯔나가루 다카라 지미니니 소우단 모 다카라 그래서 그러므로 리 조사니는 누구누구 에게 뜻입니다 소담 상담 다카라 지미니니 소우단 모 어? 데테키타 데테키타 나오다 데루에 모모해 오다에 때크르가 붙어서 데테크루 나오다에 과거형에 따가 붙어서 데테키타 나왔다 에 뜻입니다 어? 데테키타 미세테 미세태 보여주다 미세르의 가벼운 명령에 태가 와서 미세태 보여줘가 되었습니다. 미세대. 미세대. 와... 오리 다듬자 트 네. 접어서 작게하다 오리타타무에 어미를 애단으로 만들고 룰을 붙여서 가능형으로 만들어서요 접어서 작게 할수 있다의 오리타다메르가 되었고요 여기에 뭐뭐해 버리다 짜으가 와서 접어서 작게 해 버리다 오리타다메짜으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연결형 태가 붙어서 오리타다메짜떼 접어서 작게 만들어 버리고란 뜻이 되었습니다 콤파크토 컴팩트 ポケットサイズポケサイズ折りたためちゃってコンパクトなポケットサイズちっちゃいちっちゃい着たちいさえそこへ新しいギャラクシー Z フリップ 7AU スターリンクダイレクト対応 AU ユーザーは追加料金なしユーザーユーザー사용ー追加추가料金用具 나시 없다. 나이의 명사형으로 없음의 뜻입니다. 소대나시가 여기에서 나온 말로 소대나시 소매 없음의 의미입니다. a u 유 유저는 와가 요금 김 나시. AUから新しい 갤럭시! 지금까지 ま에가1 0 0 0도가 1000개가 1000개가 1 0 0가 1000개가 としたら超でっかいしかも軽すぎ薄すぎ薄<っ> <laughs> ー新しいギャラクシー」「ジェットハールドセン au のお店で試して au から新しいギャラクシー,クシー今まで圏外でつながらなかったとこも au <laughs> スターリンクダイレクトならつながるだからジミニに相談もあっ、うん、出てきた見せて 折りたためちゃってコンパクトなポケットサイズちっちゃ<ー>新しいギャラクシー「ZFlip7」au スターリンクダイレクト対応 au ユーザーは追加料金なし au から新しいギャラクシー今まで店外でつながらなかったとこも au スターリンクダイレクトならつながるめっちゃ寄れる AI ゾーきれい ら超でっかいしかも軽すぎ薄すぎ薄っ新しいギャラクシー「ジットハールド」ン a u スターリンクダイレクト対応 au のお店で試して au から新しいギャラクシー今まで圏外でつながらなかったとこも au スターリンクダイレクトならつながるだからジミニに相談も、うん、出てきた見せて